자, 이제 여러분들과 우주 배경 복사부터 시작을 해서 우주의 물질 구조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현대 우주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제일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여기에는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이거예요. 이게 우리의 우주, 다시 말해서 빅뱅이라고 하는 거를 진짜로 있었다라고 하는 거를 실제로 검증을 한 사건이 바로 여기에 있는 이 혼이라고 하는 안테나예요. 이 안테나를 이용을 해서 정말로 우주 배경 복사를 찍었던 바로 그 사건이에요. 이게 현대 우주론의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를 쭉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에도 봤던 그림이에요. 여기는 2010년에 관측된 우주 배경 복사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면서 아, 저게 뭘 뜻할까 하는 그런 의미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날라온 빛 자체가 이렇게 지구까지 도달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들을 한번 해보세요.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구조 자체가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우주 배경 복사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대폭발 우주론의 중요한 증거라고 돼 있어요. 여기 대폭발이 빅뱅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어떤 거냐면 우주 초기의 뜨거운 고밀도 상태에서, 그러니까 처음에 어떤 임의의 공간에 모든 우주가 다 압축되어 있었던 거예요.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압축되어 있던 거예요. 여기에는 이따가 나오겠지만 여러분들이 물질뿐만이 아니라 암흑물질, 암흑에너지, 그리고 또는 전자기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의 공간 내에 압축되어 있다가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온도가 엄청나게 높았겠죠. 바로 여기에서 이게 빵하고 터진 거예요. 그랬는데 그 잔해, 빵하고 터졌을 때 그 잔해가 검측이 됐어요. 그게 여기에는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거고, 그거를 여러 가지 위성들을 통해서 현재도 지금 측정을 하고 있어요. 측정을 해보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균일하게 약 한 2.7725K 정도 돼요. 이렇게 균일하게 우리한테 지금 날라오고 있어요. 하늘에 고르게 퍼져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처음에 한 점에 모여있던 게 빵 하고 퍼져나가면서 전체한테 영향을 주었다라는 소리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고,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구조 자체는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결정적인 공헌을 한 사람이 1964년에 미국의 전파천문학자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이분들은 벨 연구소에 있던 이렇게 연구원들이었었어요. 거기에서 펜저스라고 하는 분하고 여기 윌슨이 처음으로 발견을 해요. 발견을 해서 여기는 결국에는 여기 보면은 노벨 물리학상을 이렇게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구조 자체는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자체는 어떻게 된 거냐면 초기 우주에 아주 뜨거운 그런 복사가 전자기파의 형태로 현재 남아있는 흔적 또는 잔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예언을 처음에 누가 했었냐면 1948년도경에 여기에 조지 가모브라고 하는 러시아의 유명한 물리학자가 있어요. 이분하고 랄프 웰퍼라고 하는 이런 과학자들이 처음에 이 예언을 해요. 이 예언을 했는데 발견을 못하고 있다가 여기에는 펜지어스와 윌슨은 사실상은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우연찮게 관측을 해요. 관측을 해서 결국에는 노벨상까지 이렇게 받게 되는 참 행운의 사람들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 두 분인 거고 이게 혼이라고 하는 안테나예요. 그 당시 안테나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긴 안테나를 혼 안테나라고 해요. 여러분들은 뭐 크게 이렇게 귀 모양으로 생각을 해도 되고, 그리고 혼이라고 하는 그런 모양, 악기 같은 데서 나오는 그 모양이라 해서 여기를 혼 안테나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넓은 부분으로 이렇게 전파가 오는 거를 수집해서 여기서 관측하게 되어 있는 그런 식 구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안테나 구조까지 이해가 갔죠? 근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더냐면 이 두 분이 여기에는 펜지어스라고 하는 분하고 윌슨이라고 하는 분이 이때 1964년도에 벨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안테나의 길이가 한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약 6m 정도 돼요. 그러니까 거대한 안테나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위성에서 반사되어서 오는 전파를 측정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요. 1964년경이면은 아마 여기는 솔직히 이거 지금 보면 여러분들이 이거 안테나라고 믿겠어요? 이렇게 보여주고 이런 식 구조를 가지고 있는 아주 개발이 덜 된 이런 안테나를 가지고 위성에서 반사되어 오는 전파를 잡으려고 했으니까 틀림없이 그 전파는 아주 희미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노력을 했겠어요? 신호 자체가 희미하니까. 그러면 항상 보면 전파는 노이즈라는 게 끼잖아요. 잡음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신호 자체도 희미하니까 잡음을 제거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별의별 방법을 써가지고 잡음 제거를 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그런데도 계속 잡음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잡음이 하늘 전체, 이제 그 당시에 보면은 거기 실제 지금으로 보면 우주 공간이겠죠. 하늘 전체에서 날라온다라고 하는 거를 처음에 발견을 해요. 그래서 그냥 발견만 하고 있다가 바로 여기에서 여기 벨 연구소에서 약 한 60km 떨어진 지점에 프린스턴 대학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알잖아요. 프린스턴 대학이라고 하는 유명한 대학이 있어요. 근데 그 대학에 천체물리학자들이 거기에 로버트 핸드 딕 같은 천체물리학자들이 거기에서 바로 우주 빅뱅에 대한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었어요. 우주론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초기 논문 같은 거를 먼저 발표를 했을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분들이 봐요. 그리고 혹시 우리가 발견한 게 이게 빅뱅의 근원이 되는 바로 이제 우주 배경 복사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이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찾아가가지고 만나요. 만나가지고 서로 공동 연구를 해요. 그래서 공동 연구를 해서 같이 논문을 발표를 해요. 이게 빅뱅 우주론에, 현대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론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쪽과 같이 이렇게 하늘 공간 전체 내에서 같은 이렇게 2.7K 정도 되는 잔해가 남아있는 거예요. 전자기파로서 이렇게 잔해가 남아있고 이게 바로 빅뱅의 결정적인 근거가 돼요. 그리고 이 빅뱅 우주설이 지금 우리 우주론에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구조 자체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렇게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까 좀 아까 말했던 게 여기 보면은 2.75K 정도예요. 그리고 붉은색 쪽이 약간 더 온도가 높은 쪽인데 이게 큰 영향을 안 줘요. 그래서 우주 전체에 균일한 복사가 퍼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도 아직도 아까 관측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위성으로는 코비라는 위성이 있어요. 코비, COBE로 써요. 코비라는 위성이 1989년도에 올라가서 여기 우주 배경 이 탐사선이에요. 거기 탐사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리고 그 뒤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겠지만 그 MM이라고 하는 거, 그 윌킨슨 마이크로파 비등방성 탐색기라고 그때 먼저 배웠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WMAP로 쓰는 이거를 우리가 읽을 때 MMAP이라고 보통 읽어요. 바로 이 윌킨슨 마이크로파 비등방성 탐색기가 올라가서도 관찰을 하고, 이게 2001년경이에요. 그때 이미 한번 여기를 찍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플랑크 위성이라고 해서 유럽이 올린 위성이 있어요. 2009년도에 플랑크 위성 자체가 좀 더 좋은 장비를 가지고 바로 이 우주 배경 복사를 계속 그 자료를 수집을 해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렇게 잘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다음 장에서는 여러분들하고 어떤 생각을 해볼 거냐면, 그래서 빅뱅이라고 하는 걸 근거로, 그래서 빅뱅이 있었다라고 하는 이 기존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그러면 우리는 빅뱅을 기준점으로 잡으면 시간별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 하는 걸 논할 수가 있잖아요. 바로 그 점에 대해서 이제 조금만 더 이렇게 알아볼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들하고 한번 좀 러프한 입장에서 알아본 적이 있어요. 그걸 좀 더 이렇게 자세하게 현대 자료를 가지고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우주 배경 복사 여기 여러분들이 꼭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무언가를 이렇게 열심히 해봐요. 그러면은 좋은 기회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빅뱅에 대한 시간 순서에 따라서 어떤 일이 있었나 하는 거를 잠깐만 살펴볼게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요. 자, 그러면 좀 아까 설명한 대로 이제 여기가 시간 순서예요. 태초의 0초, 그러니까 시작점은 어떻게 보는 거냐면 시 공간은 빅뱅부터 생겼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부터 시작해서 10의 43승초, 그러면은 엄청나게 짧은 시간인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여기는 이제 보통 잘 논할 수도 없고, 그리고 또 하나 우주의 크기도 10의 마이너스 26승 센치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참 이런 것들을 알아놨다는 게 참 대단하지 않아요? 현대 물리학자들이 참 대단하지 않아요? 하여튼 이때 이만큼 이만큼 크기를 가지고 있었고, 물론 이 전에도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이 전에도 도대체 뭐 어떻게 돼 있었던지. 요즘 여러 가지 우주를 해석을 하고 있는데, 뭐 또 하나 뭐 다중우주론도 있고, 여러분들 멀티우주라고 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등등등 있는데, 아직 그런 것들은 이론일 뿐이에요. 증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은 물리학 입장에서는 잘 받아들이지가 않고 있는 입장인 거예요. 모르죠. 누군가가 결정적인 증거를 찾는다고 한다면 실험적인 증거여야 돼요. 산수로 푸는 게 아니라. 하여튼 그렇게 된다면 어떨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우리는 지금 빅뱅을 근거로 표준 모델을 바탕으로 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그 뒤에 아주 짧은, 짧은 시간이 흘렀잖아요. 10에 약 30초, 30승, 30초 정도 마이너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주는 급팽창을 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인플레이션 됐다고 하는 바로 거기에요. 이때 우주의 크기는 이렇게 100m 정도로 됐고, 이 뒤부터 이제 급팽창을 해서 땅하고 폭발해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를 세부적으로 나눠놨잖아요. 이제 27승초, 10초 정도가 돼 있는데, 여기에서 27승, 마이너스 27승 초에 이미 기본 입자들이 이렇게 출현을 했대요. 그리고 우주의 온도는 10의 23승 도, 그러니까 10의 23승도를 생각을 해봐요. 무시무시하게 높은 거잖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우주 크기는 약 한 100km 정도가 됐대요. 아, 1000km 정도가 됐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급팽창을 하기 시작을 해서 여기를 시간을 잘게 나눈 거예요. 인플레이션 우주라고 하는 그 사이를 잘게 나눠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됐고, 자, 그리고 그 뒤에 여기 보면은 10의 마이너스 10승초 이때 반입자들이 소멸을 했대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입자만 남게 된 물질, 입자만 남게 된 원인은 물리학자들이 아직 미해결 과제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는 물질에는 우리가 지금 물질이라고 하잖아요. 물질인데 요즘 우리가 양자역학이라고 하는 구조를 쓰게 되면은 실제는 물질도 있지만 반물질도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반물질 들어봤어요? 우리가 우리 우주를 구성을 하고 있고, 지금 나 자신 또는 여러분들을 구성하고 있고, 우리 지구를 구성하고 있고, 태양을 구성하고 있는 쪽을, 또는 우리 은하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쪽을 우리는 지금 물질로 봐요. 그런데 이거하고 반물질이 있어야 돼요. 원래 양자역학 해보면은 그래서 두 개가 물질과 반물질이 빵하고 충돌하게 되면은 빛으로 바뀌어요. 근데 반물질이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상으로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물질과 반물질이 공존을 하고 있었었는데 왜 그런지 몰라도 물질이 약간 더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이렇게 두 물질과 반물질이 충돌을 하면서 반물질은 다 지금 전자기파로 사라졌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 대신 아직까지 우리가 미해결 과제인 거예요. 자, 그리고 약 1초 정도가 흘렀어요. 1초 정도가 흘렀을 때 여기 보면은 우주의 온도가 약 1조도, 1조도 생각을 해봐요. 이것도 엄청나게 높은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 10의 23승, 그럼 이거 단위도 뭐라고 말하기 어렵잖아요. 여기에서 이만큼이나 그나마 떨어진 거예요. 하강을 한 거예요. 바로 이때 중성자, 양성자, 전자, 그리고 양전자 같은 것들이 생성하기가 시작을 했어요. 이게 태초의 3분간 안에 다 발생을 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설명을 할 때 태초의 3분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 하여튼 태초의 3분만을 다룬 거예요. 거기서 보면 이 안쪽에서 양성자와 중성자 같은 것들이 생성됐다고 했잖아요. 그걸 좀 더 정확하게 보면은 바로 여기 1초 안에 이렇게 생성들을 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약 4초 정도의 양전자가 이렇게 소멸을 하게 돼 있어요. 지금은 우리는 전자가 있고 또 하나 양전자라고 있고 들어봤어요. 혹시? 전자는 극성이 마이너스인 거잖아요. 양전자는 반대겠죠. 바로 그 전자들은 다 소멸을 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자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극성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로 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반대 개념인 거예요. 플러스 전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약 이제 시간이 빵 끝나 이렇게 빵 하고 뛰었어요. 그래서 약 38만 년 정도 오게 되면은 여기에서 특징이 나타나죠. 여기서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우주의 온도가 약 한 3000도까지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러면 여기 3000도 정도면은 태양 표면 온도보다도 지금 낮아요. 태양 표면 온도가 약 6000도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보다도 이렇게 반 정도로 낮게 온도가 내려갔고, 이때 원자가 형성되었고라고 되어 있는데 원자라고 하는 자체는 뭐로 구성되어 있어요? 전자하고 원자 핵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드디어 플라즈마 상태에서 전자가 원자핵에 갇혔다는 소리예요. 바로 그 뜻인 거예요. 그러면은 전자가 원자핵으로 갇혔으니까 나머지는 빈 공간이겠죠. 그러니까 빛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렇게 직진이 가능하게 됐고, 바로 이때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다시 말해서 얘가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여기 마우스가 있어서 여기 마우스가 이쪽에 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올릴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주 배경 복사는 이때의 빛이 잔류한 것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드디어 빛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뿌연 상태, 플라즈마 상태였기 때문에 좌충우돌해서 빛 자체가 진행을 못했어요. 못하다가 전자가 원자한테 포획이 되니까, 그러면 빈 공간이 생기니까 드디어 빛이 직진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고, 그게 잔류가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를 우리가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거예요. 2.7K 정도로 지금 내려가 있지만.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고, 그때 실제는 여기 펜지어스와 윌슨이 발견한, 아까 혼합태양에서 발견한 그 파장은 대략 한 7.35cm 정도 됐었어요. 센치로 말하면. 그리고 지금 우리는 2.7이라고 하는 K라고 하는 자체는 온도로 말한 거고, 그때 하늘에서 발견된 그 파장은 약 한 7.35cm 정도 됐었어요. 자, 그러면 어쨌든 그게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도 다 전자기파인 거니까, 그렇잖아요. 전자기파니까 파장을 가질 테고, 그리고 이런 파장 자체는 틀림없이 온도하고 연결이 돼 있을 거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우주의 크기는 약간 지금 크기보다 약간 1000분의 1 정도 이렇게 작았대요. 그러면 이 뒤부터 어떻게 된 거예요? 우주는 못지않고 아직까지도 계속 팽창하고 있다는 그 뜻인 거잖아요. 자, 그리고 약 3억 년 정도, 여기 한 3억에서 4억 년 정도에 전에 여기서부터 어떻게 생기냐면 1세대 별들이 생긴 거예요. 물론 이 사이를 우리가 2억 년 정도 이 사이를 암흑기라고 해요. 암흑기. 그때는 뭐를 했던 거냐면 별이나 은하 같은 것들이 탄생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 떠다니는 원자 같은 게 다 모여가지고 큰 항성 같은 거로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
어떤 뜻인지 이해갔죠? 그래서 암흑기 상태로 있다가 드디어 이제 중력에 의해서 끌려 들어가면서 안쪽에서 핵융합을 하면서 드디어 초기 별들이 이렇게 생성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별들은 핵융합을 하는 거예요. 핵분열이 아니라. 그러니까 핵분열이라고 하는 자체는 우라늄 이 자체가 그 중성자를 쏴서 이걸 핵을 깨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 번에 급격하게 붕괴를 하면은 핵폭발이 일어나는 거고, 이걸 천천히 붕괴시키면 이게 원자로예요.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거. 근데 태양은 그렇지가 않고 수소 두 개가 거꾸로 모여가지고 헬륨이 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에너지를 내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핵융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리고 여기 핵반응에 의해서 이제 무거운 원소들이 이렇게 점점 점점 생기기 시작을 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한 대로 처음에 1세대 별들은 어디까지 갈 수가 있냐면 철까지 갈 수가 있어요. 철 자체가 제일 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철까지 쭉 진행을 하다가 더 이상 이제 실제 상황에서는 더 이상 진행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과정을 거친다고 그랬죠? 슈퍼노바라고 하는 과정을 거친다고 그랬죠? 초신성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별 자체가 적색 거성으로 있다가 이게 빵 하고 터져요. 수축이 되면서 팡 하고 터져요. 그게 우리가 적색 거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적색 거성 과정을 거치면은 그 뒤부터 바로 그 에너지에 의해서 더 무거운 원소들이 생겨요. 철 이상부터 무거운 원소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 지구는 어때요? 지금 보면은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2세대 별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저나 지구나 태양이나 이쪽은 다 옛날에 슈퍼노바를 통해서 한번 폭발을 했던 별의 잔해들이 다시 모여서 생긴 별인 거예요. 바로 그 속에서 우리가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야 지금은 우주에 여기 나이가 약간 그때 폭발 여기 0초부터 시작을 해서 138억 년 정도가 흘렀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현재의 우주예요. 근데 이 현재의 우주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팽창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팽창을 할까요? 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게 과학사에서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그리스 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거기에서 아낙시만드로스나 또는 제일 유명한 프톨레마이오스나 아니면 코페르니쿠스나 이 사람들 주장을 했던 게 인간의 인식하는, 우리 주변을 인식하는 그 사고력에 엄청난 영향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틀림없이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우주론도 우리한테 지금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에서 현재 우주도 팽창을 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들을 해봐야 돼요. 왜 팽창을 할까 하는 생각들을 해봐야 돼요. 이거는 우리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물질하고 관계가 돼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에, 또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아니, 그럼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물질 말고 다른 게 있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 세계는 약한 전체 우주로 봤을 때 약 5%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 95% 정도는 뭔지를 몰라요.
좀 참 이상하죠? 그러니까 95%나 되는 쪽을 우리는 모르고 있어요. 그쪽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모른다라고 해서 암흑이라는 말을 써요. 암흑이라고 해서 다크라고 써요. 그래서 여기에 암흑 물질 또는 암흑 에너지가 있어요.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물질의 구성에 대해서 요 뒤에 이어서 설명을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간략하게만 요약들을 해놔요. 여러분들이 그리스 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15세기, 16세기, 17세기까지 우주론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지만 그래서 뉴턴이 다 한번 정리를 하잖아요. 대신 다시 우리가 현대 우주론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과학사라고 하는 걸 바탕으로 해서 미래로 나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들을 한번 해보세요. 정리들 했으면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